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화사한 봄날이죠? 네, 어제는 봄비가 내렸고요. 오늘은 따뜻한 봄이 찾아왔습니다. 저희 용늪 약선차 힐링팜에서도 봄맞이를 하고 있는데요. 당귀도 심고 그 다음에 곰취도 심으려고 도랑을 잘 파고 있습니다. 그리고 농장도 깨끗하게 정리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봄을 맞이하면서 여러분들의 소화 흡수를 도와주고 특히 다이어트, 우리 몸속에 찌꺼기를 제거해서 지방을 분해해주는 바로 약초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잘 쓰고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는 약초입니다. 옛날에 천목산이라고 하는 양지 바른 곳에 청아한 아주 하얀 백학들이 모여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백학이 물어온 약초씨를 바로 이 양지 바른 곳에 심어서 품고 가꾸기 시작했던 거죠. 이 약초는 점점점 자라고 이파리도 나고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키가 어느 정도 걸쭉하게 피어왔던 거죠. 그래도 백학들은 떠나지 않고 이 약초가 잘 자라도록 돌봤던 것입니다. 하루는 음력 9월 9일인데요. 국화 무늬에 바로 점사가 찍힌 빨간 주사점이 찍힌 그러한 치마를 입은 어여쁜 여인네가, 이 낭자가 저벅저벅 마을로 걸어와서 바로 다리가에 앉아서 사람들에게 약초를 나눠주기 시작했습니다. 약초가 없고 어디가 아파도 사실은 사용할 수 없는 아주 빈약한 백성들한테 약초를 나눠주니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사람들은 이 약초를 받아다가 끓여 먹고 아주 기력을 되찾고 속이 편안해서 음력 9월 9일만 되면 다리가에 앉아서 이 여인네를 기다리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또 여인네가 나오자 사람들은 너무나 궁금했던 겁니다. 우리 낭자는 어디에 사는 누군가요? 그러자 이 여인네는 학산의 백시성을 가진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기만 하고 약초를 나눠준 후에 다시 걸어서 산속을 들어갔습니다.
하도 이상해서 사람들은 그 치마에 붉은 실을 딱 뭐예요? 바느질해서 엮었습니다. 그러자 그 붉은 실을 찾아서 이 여인네를 쫓아간 겁니다. 바로 아주 컴컴하지만 기다렸습니다. 아침이 되자 붉은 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걸쭉한 키에 그 다음에 깔깔한 아주 키가 꺽대 같은 약초에 붉은 실이 매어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도 이상하게 생각해서 바로 파기 시작을 했습니다. 약초를 파보니 둥그런 커다란 덩어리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덩어리는 아주 향이 깊고 주위를 감동시킬 만한 정말 보기 드문 그런 약초의 모양을 띠기 시작했습니다. 약초를 보니 자기들한테 나누어진 약초가 바로 이 조각조각조각 나누어준 약초가 바로 이 덩어리였던 것입니다. 너무나 신비하고 너무나 놀란 사람들은 이 약초를 다시 사람들에게 알려줬죠. 그리고 전신하게 나눠줬는데요. 이 약초를 훗날 아출이라고 불렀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이 아출이 바로 오늘 소개할 백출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백출 많이 들어보셨죠? 또 백출 그러면 창출 들어보셨죠? 바로 우리말로는 뭐예요? 삽주뿌리입니다. 삽주뿌리. 이 삽주뿌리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준비를 해왔는데요. 누런 모양으로 보이시죠? 네, 이렇게 누런 모양이 있고요. 또 하나 이렇게 하얀 모양을 띱니다. 똑같은 뿌리를 아까 둥그런 공만한 뿌리를 잘게 자른 거죠. 아주 큰 거죠. 조그만 것은 여러분 그렇게 작은데요. 점점점 커지면 둥그런 머리예요. 고구마 덩어리까지 큰 약초가 됩니다. 자, 이렇게 노르스름하고 누렇고 여기에 점이 박혀 있어요. 빨간 점처럼 주사점이 박혀 있고 대체적으로 이게 국화 모양을 띱니다. 그래서 요 이름은 창출이라고 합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린 삽주뿌리의 원뿌리죠. 여러분 야산에 올라가면 특히 강원도는 이 창출이 아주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순을 뜯어서 데쳐가지고 나물도 해먹죠. 아주 맛있죠. 네. 그래서 봄 기운이 없을 때 기운이 떨어지고 소화력이 약할 때 바로 나물을 끓여 먹고요. 자, 요거는 아까 소개했던 곁뿌리입니다. 그러니까 곁뿌리 옆으로 살짝 튀어져서 나와서 자라는 건데요. 이게 색이 하얗습니다. 그래서 백출이라고 합니다. 자, 원뿌리는 창출이요, 곁뿌리는 백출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다 같이 뭐라고 해요? 삽주라고 합니다. 삽주. 뿌리를 약초로 쓰고요. 맛을 보면 이게 씁쓸름하고요. 백출은 씹다 보면 단맛이 섞여 있는데 이 창출은 계속 씁니다. 이게 써요. 네, 이 쓴맛 때문에 우리 몸속에 조체돼 있는 불필요한 습기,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담음이라고 합니다. 담음. 네, 이 필요치 않는, 그러니까 흡수된 진액 위에 나머지 찌꺼기를 담음이라고 하는데, 이 담음을 제거하는 최고의 약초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담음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그렇죠? 이렇게 내장에 지방이 쌓이기도 하고, 또 때때로는 뭐예요? 복수 차기도 하고, 얼굴이 붓기도 하고, 또 콜레스테롤, 그죠? 많이 혈관이 뭐예요? 아주 때가 낀 것처럼 우리 몸속에 모든 성인병을 유발하는 그런 아주 필요 없는 그런 찌꺼기죠. 이것을 담음이라고 하는데, 그 담음을 제거하는 요약이 뭐냐? 바로 창출이다, 삽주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백출은 대신 습을 제거하긴 하는데 기력을 보충해주는 효능이 더 강합니다. 기력을 보충해준다. 그래서 요거는 기운을 보충해주는 힘이 강하고요. 아까 말했듯이 창출은 담음을 제거하는 효력이 강하다. 그래서 창출은 다이어트나 비만, 그렇죠? 네. 그리고 백출은 뭐예요? 보기, 기운을 잘 북돋아주고 소화력을 잘 완성하게 해주는. 그리고 이 하얀색은 어느 장기에 아주 깊은 연관이 있냐면요, 이 하얀색은 바로 폐장으로, 폐로 귀경합니다. 들어갑니다. 약성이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폐주기라, 기운을 보충해주는 거죠. 여러분, 기운이 없으면 어떻게 됐죠?
그렇죠. 사지에 힘이 없고 목소리에 힘이 없고 호흡이 편안하지 않다고 그랬죠. 그리고 뭐예요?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납니다. 그리고 소화흡수가 잘 안 돼서 묽은 변을 자주 봅니다. 그래서 이럴 때 백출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백출은 뭐예요? 허증에 사용한다. 창출은 실증에 사용한다. 아시겠죠? 치료제로는 창출, 제거하고 그 다음에 습을 배설하고, 하지만 백출은 보충해준다 라는 거죠. 그래서 백출이 들어간 약선차가 뭐가 있냐면 사군자차, 그 유명하죠. 그리고 보중익기차죠. 그래서 이 사군자나 보중익기차가 어떤 역할을 하는 약선차죠? 기운을 보충해주고 소화기를 튼튼하게 하는 그런 약선차가 되겠습니다. 자, 맛은 창출이 더 써요. 그런데 여러분, 이 창출은 그냥 쓰면 안 되죠. 쌀뜨물에, 여러분 밥할 때 우리가 씻고 남은 그 쌀뜨물에 하루를 잠가 놓아야 됩니다. 담궈 놓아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말려서 살짝 볶아주면 됩니다. 백출은 미강 아시죠? 그 쌀겨라고 하죠. 네, 그래서 쌀겨를 한 수저 넣어서 백출은 후라이팬에다 넣어서 이렇게 볶아서 쓰시면 아주 구수한 냄새가 납니다. 그리고 편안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백출의 효능을 여러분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백출은 비위를 튼튼하게 한다입니다. 이것을 건비 이렇게 말하는데요. 비위를 튼튼하게 해서 소화흡수력을 좋게 해주고, 또 소화흡수력을 좋게 해주면 땀이 나지 않고요. 묽은 변도 보지 않고, 그 다음에 사지 무력이라고 그랬죠. 기운이 없으면 이게 팔다리가 축 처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팔다리의 힘도 생기게 한다. 자, 비위를 튼튼하게 한다 그러면 호흡기도 튼튼해지죠. 그렇죠? 네. 목소리에 힘이 생기고 숨이 훨씬 편하게 쉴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자, 두 번째 백출은 지한작용을 한다입니다. 땀을 멈추게 하는 것이죠. 기운이 없으면 조금만 움직여도 나는 땀이 있었죠. 네, 이것을 뭐라고 했죠? 자한. 이때 우리가 자한이 심하면 옥병풍산이라고 하는 약선차가 있거든요. 그래서 황기와 백출과 방풍을 사용하시면 땀이 나지 않습니다.
헛땀이 생기지 않습니다. 식은땀도 잡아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백출은 땀을 잘 나는 것을 멈추게 하는 효능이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백출은 좀 생소한 효능인데요. 여성들, 특히 임산부의 입덧에 아주 좋습니다. 입덧. 여러분, 임산부가 식사를 잘 못하고 힘들어할 때, 이때 안태음이라 백출과 그 다음에 사인, 그 다음에 소엽을 잘 볶아서 이걸 차로 마시면 소화 흡수도 잘 되고 입덧을 멈추게 하는 그러한 좋은 약초가 되겠습니다. 입덧을 멈추게 하면 임산부가 그만큼 뭐예요? 기력도 회복하고 그 다음에 힘이 나겠죠. 그리고 끝까지 이렇게 해산까지 건강한 그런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백출은 우리 몸에 이렇게 여러분 습이 많이 있다고 생각해 보시면 습이 많이 쌓이면 무엇이 약해질까요? 바로 뼈가 약해집니다. 관절이 약해집니다. 그러려면 이 습이 잘 분해가 되고 습이 이렇게 뭐예요? 쌓이지 않게 해줘야 되는데, 이때 백출에다가 생강피, 복령피, 그 다음에 진피를 넣어주면 이렇게 부종이 안 생겨요. 그리고 소변을 잘 보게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소화 흡수도 잘 되고 기운이 나게 합니다. 또 하나, 관절, 뼈를 튼튼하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얼굴이 부어서 푸석푸석 하거나 또 그 다음에 이제 피부에 이렇게 습이 많은 사람 경우는 백출을 가감해서 쓰는데, 아까 껍질을 썼죠. 복령피 껍질입니다. 복령의 껍질이죠. 진피 그러면 귤 껍질이죠. 또 생강피잖아요. 생강피죠. 그래서 껍질을 같이 가감해서 드시면 그 유명한 오피음이라고 하는 약선차가 되겠습니다. 자, 백출의 마지막 효능입니다. 마지막 효능은 조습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까 우리 몸속에 쓸데없는 뭐예요? 습을 제거한다고 그랬죠? 또 하나, 지방을 분해합니다. 그래서 백출은 다이어트의 요약이다. 다이어트에 아주 좋은 그러한 약초죠. 그래서 백출에다가 귤껍질, 진피, 그렇죠? 또 다이어트에 쓰는 게 뭐예요? 황기죠. 황기, 진피, 백출 이렇게 가감해서 여러분 자주 드시면 지방을 잘 분해하고 몸이 가벼워져요. 그리고 기운이 나니까 훨씬 부작용이 없다는 거죠. 여러분, 다이어트에 많은 부작용이 있지 않습니까? 이때 그 부작용도 없애주고 몸도 아주 가볍게 해주는 백출입니다. 올 봄에도 자꾸자꾸 이제 여름이 되면 몸이 찌뿌둥해지고 기운도 없어지고 그 다음에 면역력도 약해지죠. 이때 백출을 사용하시면 건강한 그런 하루를 잘 여러분 보낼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